이게 이제 위에 마차 위에 이제 여신, 승리의 여신이 여기가 동서독의 통로였어요. 안에서의 그 유대인들이 느꼈던 그 답답함을 이제 형상화시켜 놓은.
아, 어떡해. 이거를 이렇게 안 할 수가 없어요. 와, 아, 진짜 건축물들이 대박인 것 같아요. 딱 봐도 그냥 튼튼하게 생겼어. 여러분, 보이시나요? 독일의 풍경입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아, 저기 독일 깃발이 국기가 보이네요.
네네. 저기는 저 깃발 있는 곳은 그거예요.
예.
의회.
아, 예.
국회라고 우리나라 지금 국회.
아, 그래요?
커요.
여기는 뭐예요?
그 홀로코스트 기념비라고 예전에 히틀러 때 이제 유대인들 많이 학살했잖아요.
아, 예. 예, 예.
그거에 대한 이제 사죄의 의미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기념비를.
아, 어머, 정말요?
네. 잠깐 내려서 볼게요.
네. 와, 이거 되게 의미 있다.
네. 속죄하는 의미로 이렇게 상징적으로 기념비를 만들어 놓은 거죠.
예. 아, 그거 영화 봤거든요.
음,
가스실에서 막 학살하고 이런 거.
네. 그래서 이게 여기가 사실 되게 노른자 땅이에요, 베를린에.
예. 아, 그래요?
왜냐면은 보시면 저 건물 있죠.
예. 예.
이게 미국 대사관이에요.
아, 저기가. <laughs>
네, 이게 미국 대사관이에요. 그 미국 대사관이 사실 가장 좋은 데 위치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 바로 옆에 이렇게 큰 부지에 이제 유대인의 그 추모하는 기념비를 이제 만들어 놓은 거죠.
예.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높이가 막 다 다르잖아요.
예. 예.
안에서의 그 유대인들이 느꼈던 그 답답함을 이제 형상화시켜 놓은.
아, 어떡해. 가스 질식되면서 느꼈던 그런 것들, 어쨌든 복합적인 그 사람들의 고통을 생각해서 그때를 이제 상상하면서 만든 거잖아요.
네, 그렇죠.
아, 근데 진짜 많네요.
많죠, 이거 엄청 많아요. 네.
이거 못 찾겠는데요?
그러니까.
여기 독일에 오니까 좀 의미가 달라요.
티어가르텐이라고 그 베를린 중심부의 이제 공원인데 엄청 커요.
네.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여기서 산책하면 되게 좋고 요즘에 날씨가 좋으니까.
예. 이건 뭐예요, 이건 말?
이게 브란덴부르크 문이에요.
아!
네.
브란덴부르크 여기 문이구나. 아, 저기 뭐 앞에 뭐 동상도 있네.
여기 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네. 동독 서독 이제 나눠지기 전부터 그 프로이센 왕국 있을 때부터 이게 개선문이라고 전쟁에서 승리하거나 이러면 이제 기념식 같은 걸 여기서 많이 했던 곳이에요.
네. 예. 아. 아.
이게 이제 위에 마차 위에 이제 여신, 승리의 여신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독일이 분단됐을 때는 여기가 동서독의 통로였어요.
네. 아, 그래요?
동서독으로 이동하는 차량으로.
오, 이쪽이요.
이쪽이 서독 지역, 저쪽이 동독 지역인데 이쪽 바로 앞에, 그러니까 저기 펜스 쳐져 있는 데 있죠.
아, 그래요? 예. 오, 네. 예, 예.
거기에 이제 장벽이 이렇게 있어요. 네, 베를린 장벽.
아. 아, 여기가 그럼 베를린, 그 베를린 장벽.
장벽 있었던 곳.
아, 어떡해.
예, 이 문 바로 앞에.
어머, 어떡해.
예.
진짜 의미 있는 곳에 왔네요.
엄청 역사 의미 있는 장소죠.
대박이다.
베를린의 상징이죠, 사실.
그러게요. 우리나라도 38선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예.
하, 빨리 무너졌으면 좋겠다. 등도 신기하다. 사람 모양이네요.
귀엽죠.
예.
그게 이제 그 약간 캐릭터 같은 거예요.
예.
그래서 뭐 독일어로는 암펠만이라고 하는데 저기 가시면은 뭐 암펠만 샵도 있어요.
아, 어.
네네, 나폴레옹도 왔었고, 그다음에 2차 대전에서 연합군이 이겼을 때도 여기서 의식을 진행을 했었고. 예.
빨리 38선도 무너지게 해주세요. <laughs>
<laughs>
저 안에 국기들이 되게 뭐 많네요.
그렇죠. 저기 또 이제 대사관들이 많고, 저 이 조각상, 저게 이제, 네, 저건데, 저게 이제 헤라클레스를 형상화한 거라고 해요.
네. 네, 네. 이거. 예. 엄마 헤라클레스 영화 엊그제 보고 왔는데.
예. 아, 진짜.
<laughs> 제우스의 아들.
아, <laughs> 예, 예, 그렇대요.
그쵸? 아.
예. 자, 네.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와 있네요. 여기서 보니까 너무 또 달라요.
그쵸.
어머나, 안녕하세요.
한번 서보세요. 잘 나온다.
그래요?
예.
여러분 어때요? 진짜.
얘는 국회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회 하게 되면은 대한민국과 같이 이제 국회의사당을 말하는 거죠.
그러죠.
예.
네, 국회의원들이 의정활동을 하는 곳.
예. 지금 이 첫날이에요. 독일 일정 첫날인데 너무 들떠가지고 제가 좀 차분해야 되겠어요. 지금 제가 이게 꿈인가 생신가 싶어요. <laughs> 살짝. 제가 여러분 지금 세수 못했어요. 15시간을 비행기를 타고 왔는데 밥도 꼬박꼬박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해가지고 하나도 안 피곤해요. 지금 너무 설레요. 그 얼굴이 그 얼굴이니까 <laughs> 괜찮죠? 근데 여기 뭐 그냥 국회 같다는 말 느낌이 안 들고 고대 건물 같다는 느낌이.
네. <laughs> 예쁘죠?
<laughs> 와, 근데 여기 잔디도 되게 다르다. 참. 근데 외국에 나오니까 이 잔디도 다 이렇게 하나같이 새로워 보이고, 예.
저기 저 동그란데 여기 저기 지금 사람이 다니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저기가 이제 총리가 일하는, 예, 총리실.
아, 저쪽은 또 총리가 따로 일하나 봐요.
그러니까 독일은 이제 총리와 대통령이 있는데 이제 사실상 총리가 거의 많은 권한을 가지고 있거든요.
예. 네. 아, 그래요.
외교나, 예, 저쪽에 건너가면 중앙역, 베를린 중앙역.
저기, 저기 저 십자가는 적십자인가요?
아, 저기는 그거예요.
예.
스위스 대사관.
아. 아.
저게 스위스 국기입니다.
Oh my God.
가장 중심부.
<laughs> 그러게요. 이제 여기 이제 구경 잘했는데 이제 어디 가요? 네.
이제는 베를린 대성당으로 한번 가볼게요.
성당이요?
네네네.
오.
되게 박물관 섬이랑 같이 있는 곳인데 되게 좋은 데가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아, 여기 주식이 감자라는 얘기에 깜짝 놀랐어요.
네, 감자가
감자를 어떻게 요리해서 먹지? 저도 주식이 감자인 고장에서 왔잖아요.
어.
대홍단 감자, 그 애기가 부르는 거 보셨어요? 둥글둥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
<laughs>
<laughs> 거기서 왔어요, 제가.
아, 진짜?
네. 아까 깜짝 놀란 게 북한에서 벤츠라고 해요. 자꾸 그 발음이 나면 벤츠가 택시예요, 여기는.
음.
여러분. <laughs> 벤츠든 기본이고요. 아우디도 따라오고요. <laughs> 신기하다.
되게 잘하시네요.
한국에서 돈 많은 사람들이 타는 그거다 보니까 <laughs> 자동적으로.
아, 맞아요.
여기는 여러분 지금 시위를 하고 계시는데요. 이게 텐트 쳐놓고 먹고 자고 하면서 시위를 하신대요. 어디 가나 시위는 있어요. 북한만 빼고.
맞아요.
결국엔 시위라는 게 내 이익과 관련된 거잖아요.
음, 음. 북한에서 시위하면 어떻게 돼요?
그냥 그 자리에서 공개 처형 아니면 3대가 멸족이에요.
아, 진짜.
예, 북한에 없는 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거의 없지만 진짜 제가 딱 압축해서 말씀드리자면 시위의 자유가 없고 표현의 자유 없고 사적 재산을 소유할 수가 없어요.
네. 네. 어, 음,
근데 그래도 사람이 사는 데다 보니까 직권남용 해가지고 돈을 벌잖아요.
네. 음, 네.
그러면 돈 벌 때까지 가만 놔둬요. 더 많이 번 다음에 죄목 딱 뒤집어 씌워서 싹 뺏어가요.
음. 아, 진짜.
예.
한 번에 그냥.
예, 그래서 북한에는 고위직이든 뭐 고위직이 아니든 항상 사람들이 살얼음을 걸으면서 살아가는 거죠.
네.
말도 제대로 못하고.
어,
저는 진짜 많이 봤어요. 하루아침에 누구네 집 없어지고 없어지고 그래요. 그래서 어디 갔냐 그러면 나중에 소문이더라고요.
어, 진짜. 네.
말 잘못해서 실려갔다고. 그러면 정치범 수용소로 간 거예요.
어, 수용소 가면 뭘 해요?
거기 가면 공민권을 아예 박탈을 당하고, 그 다음에 예, 국민이 아니고 그 안에서 평생 일만 하다가 그냥 죽어야 되는 거죠.
어, 이제 우리 국민이 아닌 거예요. 막, 그 막노동 같은 거.
예, 그러니까 막노동 중에 그 안에는 뭐 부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무기 생산하는데 동원되기도 하고 화학 그 무기 실험용으로도 가고.
아, 본인 시험 당하는 거예요?
예, 사람이. 그리고 죄수들도 굉장히 부류가 달라요.
어떻게
예, 하늘을 못 보고 딱 머리를 숙이고만 다니게 해놓은 죄수도 있고, 가족이 들어갔지만 이렇게 일하고 들어오는 걸 다 어기게 만들어놔가지고 서로 말 못하게 만들어놔요.
이렇게 만들어놔? 어, 어,
참 다양해요.
아유,
그래서 15호 관리소까지 있거든요.
네,
북한은 정치범 수용소라고 안 하고 관리소라고 해요.
네네.
정치범들을 관리하는 곳이다.
관리하는 곳이다.
예. 그러니까 정치범 수용소는 해외에서 붙인 말이고, 고대 그 느낌이 물씬물씬 풍기네요.
그렇죠.
예.
그리고 왼쪽이 베를린 대성당입니다.
우리 여기 온대요 지금?
예, 예, 맞아요.
우와.
너무 예쁘죠?
아, 예.
그을린 빌딩 있잖아요.
화재 났던 것처럼.
이게 이제 2차 대전 때 이제 폭격에 흥행하고,
아, 근데 무너지진 않았네요.
예, 무너지지 않고. 아, 여기는 지금 성당 안은 안 되는 것 같고 위에 전망대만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
아, 네.
예.
아무것도 안 가져와가지고.
네.
아, 이거 되게, 오. 아.
아마 내일 오면은 뭐 예배하는 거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땅 안에 볼 수 있게.
그러게요. 살짝 봤으면 좋긴 하겠는데, 이 정도만 해도 만족해요.
<laughs>
예. 야, 근데 정말, 정말 잘 지었나 봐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 지어놓을 수가 있지? 와, 건축하면 독일이라고.
어우, 유명하더라고요.
그쵸?
네.
어머나, 제가 지금 거기에 왔어요, 여러분.
<laughs>
예? 이 여똥손으로 아주 잘 못 담아서 굉장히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laughs> 여러분 그저 이해해 주시라요.
박물관입니다.
박물관이라고 했죠?
네네.
저기도 2차 세계대전 때 피해를 입은 것인가요?
맞아요. 그을린 부분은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렇게 고무고무구나.
예.
네.
좋다. 말이 굉장히 힘이 좋게 생겼네요. 잘 달려가게 생겼어요. <laughs> 이거를 이렇게 안 할 수가 없어요. 와, 아, 진짜 건축물들이 대박인 것 같아요. 딱 봐도 그냥 튼튼하게 생겼어. 와. 그냥 가면 섭섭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가시죠.
여러분, 이 안에는 말이죠, 함부로 찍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외곽만 봐도 너무 좋지 않습니까? <laughs> 이제 그 상황을 봐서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예, 유럽에는 어떤 것들을 방문해 놓는지. 아, 진짜 다양하다. 구경 잘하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 오, 대박이다.